가볍게 go! 자, 으이샤, 으이샤, 엘보 좀 내고. 흔들고 엘보 펀치, knee kick 펀치. 자, 지금부터 파워! 에이! 계속 내지 계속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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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팩. 어, 어, 어. 어, 좋아, 좋아. 어, 어, 어. 계속, 그렇지. 하나, 둘, 셋, 넷. 방 물려 있어야 물때를 잡았을 때 이렇게 아이씨 가만히 계. 여기서 이렇게 물려. 더. 왜 네가 오? 이렇게 가야지. 마지막. 자, 자, 오케이, 그만. 발차기. 뻘차기, 뻘차기. 어우, 잘 뛴다. 아우, 잘 뛴다. 우씨, 그렇지, 잘한다. 어우, 잘한다. 어우, 잘한다. 그렇지, 덤벼. 어? 호호호호호호호. 호호호호호. 아이싸 나와라. 아이싸 나와라. 아이싸 나와라. 아, 아이싸 나와라. <laughs> 잘했어.